안녕하세요. 오늘은 한때 절판돼서 구하기 정말 어려웠던 책이죠. 사이토 히토리의 1% 부자의 법칙. 이 책의 핵심만 쏙쏙 뽑아서 한번 얘기 나눠볼까 합니다.
아, 네. 그 책 저도 기억납니다. 저자인 사이토 히토리가 일본에서 12년 연속 최고의 납세 기록을 세운 뭐랄까 정말 자수성가의 아이콘 같은 분이잖아요.
맞아요. 근데 또 얼굴 없는 신비주의자로도 유명하고 가장 행복한 부자라고도 불리고요.
그렇죠. 그래서 이분의 이야기가 더 흥미로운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뭐 복잡한 이론 이런 거 말고요. 당장 우리가 실천해 볼 수 있는 그런 긍정적인 행동들, 거기에 좀 초점을 맞춰서 제공해 주신 자료들 보면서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이 책에서 가장 유명하고 어떻게 보면 가장 핵심적인 게 바로 1000번의 법칙 아니겠어요?
아, 그거요. 정말 감사합니다. 난 참 행복해. 뭐 이런 긍정적인 말들을 1000번씩 하면 진짜 성공한다. 이런 내용이죠.
네, 맞습니다. 못할 것도 없지. 난 참 풍족해. 이런 것들이요. 1000번을 반복하면 반드시 이루어진다. 좀 파격적이긴 하죠.
그렇죠. 1000번이라니. 근데 이게 그냥 주문 외우는 거랑은 다를 텐데 왜 효과가 있다고 저자는 설명하나요? 어떤 원리일까요?
저자는 이걸 강력한 자기암시로 봐요. 그러니까 긍정적인 말을 계속 되뇌다 보면 나 자신에 대한 믿음이 일단 단단해진다는 거죠.
아, 자기 확신 같은 거군요.
네. 그러면 이제 뇌가 그 믿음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 무의식적으로 해답을 찾기 시작한대요. 심지어 우리가 보통 운이라고 부르는 거 있잖아요. 그런 긍정적인 기회 같은 것들도 끌어당기게 된다는 그런 설명입니다.
와, 생각과 말이 현실을 바꾼다. 단순한데 되게 강력한 시작점이네요.
그렇죠. 마음가짐의 힘을 굉장히 강조하는 거죠.
마음가짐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요. 일을 즐겁게 하고 마음의 여유를 가지라는 조언도 있더라고요. 이건 왜 부랑 연결이 되는 걸까요?
아, 그것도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일을 즐겁게 하면 아무래도 열정이나 창의성이 막 솟아나잖아요. 그럼 자연스럽게 성과로 이어지기 쉽고요.
하긴 억지로 하는 것보다는 훨씬 낫겠죠.
네. 그리고 마음의 여유. 이건 또 침착함이랑 연결되는데 여유가 있으면 좀 어려운 상황에서도 당황하지 않고 현명하게 판단할 수 있게 되거든요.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쓰는 거죠. 반대로 막 조급해하면 아시잖아요. 시야도 좁아지고 실수하기 쉽죠.
그렇군요. 즐거움과 여유가 결국 성공 확률 자체를 높이는 거네요. 긍정적인 태도랑 명확한 목표 설정, 이것도 빼놓을 수 없다고 했죠.
정확합니다. 그냥 막연하게 부자 돼야지 이게 아니라 구체적으로 어떤 목표를 세우고 나아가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실패를 너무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 뭐 이런 건가요?
네, 약간 그런 맥락이죠. 실패를 배움의 기회로 삼는 태도요. 아, 그리고 또 하나. 돈은 무한하다 같은 풍요의식을 가지라는 말도 해요.
부족함에 집중하기보다는 가능성을 보라는 거죠.
돈에 대한 태도 이야기도 참 흥미로웠어요. 돈을 마치 인격처럼 존중하라. 이건 좀 독특하게 들렸거든요. 어떤 의미일까요?
네, 그게 좀 비유적인 표현이긴 한데요. 돈을 함부로 대하거나 막 부정적으로 생각하면 돈도 당신을 떠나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반대로 감사하고 소중히 여기면 돈이 당신 곁에 머물려고 한다는 거죠.
아, 단순히 아껴 써라. 이런 차원을 넘어서는 거네요.
그렇죠. 돈에 대한 내 감정이나 생각이 내 재정 상태에 직접 영향을 미친다는 약간 그런 관점이에요. 결국 돈을 어떻게 대하는지가 내 재정적 운명을 결정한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하죠.
와, 깊은데요. 그럼 이런 마음가짐을 바탕으로 우리가 실제로 뭘 해야 할까요? 구체적인 실천 방법 같은 거요.
네, 몇 가지 실용적인 지침들이 나와요. 예를 들면 수입의 일부, 뭐 한 5%에서 10% 이상은 무조건 나 자신에게 먼저 투자하라는 거예요.
나에게 먼저 투자, 자기개발 같은 거요?
네, 자기개발도 좋고 건강관리나 뭐 경험 쌓는 데 써도 좋고요. 일단 나에게 먼저 쓰는 거죠. 그리고 또 지출을 꼼꼼히 기록하는 습관. 내가 어디에 돈을 쓰는지 알아야 하니까요.
아, 가계부 쓰기 같은 거.
그렇죠. 그리고 충동구매 막는 방법으로 사고 싶은 게 생기면 바로 사지 말고 하루나 아니면 길게는 한 달 정도 미뤄보는 거. 그 유명한 24시간 30일 보류법 같은 거 있잖아요.
아, 네네, 들어봤어요. 일단 시간을 좀 갖고 생각해 보라는 거군요.
맞습니다. 결국 이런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습관이 되는 게 핵심인 것 같아요.
네, 정말 습관의 힘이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매일 꾸준히 하는 거요. 예를 들어 월급날 바로 저축할 돈부터 딱 이체해버리는 선저축 후지출. 이거 생활화하는 거 좋고요.
그건 저도 노력 중입니다.
그리고 소액이라도 투자를 시작해보는 거. 물론 공부도 같이 해야 하고요. 또 경제 뉴스 같은 거 꾸준히 보면서 세상 돌아가는 거에 관심을 갖는 것도 중요하고요. 작은 성공들이 쌓여서 큰 변화를 만든다. 저자는 이걸 믿는 거죠.
네, 오늘 1% 부자의 법칙 쭉 살펴봤는데요. 정리해보면 핵심은 생각보다 우리 내면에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긍정적인 말과 생각의 힘, 그리고 일을 즐겁게 하는 마음, 여유, 또 돈에 대한 존중, 마지막으로 이걸 뒷받침하는 꾸준한 작은 실천들, 이런 것들이 잘 어우러질 때 부와 행복이 같이 온다는 거네요.
네, 그렇죠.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건 이게 뭐 특별한 사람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누구나 바로 당신이 오늘부터 당장 시도해 볼 수 있는 것들이라는 점이죠.
맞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듣고 계신 당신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그냥 긍정적인 말을 반복하는 걸 넘어서요. 돈에 관련된 어떤 결정을 내릴 때 있잖아요. 그 순간 당신의 감정 상태를 먼저 한번 점검해 보는 거예요. 내가 지금 불안해서 이걸 결정하는 건지, 아니면 감사함이나 평온함 속에서 선택하는 건지.
아, 감정 상태를 먼저 알아차리는 거요?
네. 그걸 의식적으로 관찰하고 선택한다면 장기적으로 당신의 부의 흐름에 어떤 변화가 생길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